준비. 지금이요!
연주를 시작합니다.
어, 뭐 보는 거야? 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
천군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눕히면 악기.
지금이요!
귀를 기울여봐요.
별거 아니죠.
타겟 확인.
산산조각나. 에이!
조명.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눕히면 악기.
지금이요! 발사! 조명.
나름 성과가
나를 따르라. 소인이 지키겠소!
어?
진정해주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눕히면 악기.
알겠소.
여기에요.
어, 뭐 보는 거?
나름 성과가 있네요.
여기, 여기.
지금이요!
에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그래.
나름 성과가 있네요.
확인.
나름 성과가 있네요.
준비.
산산조각 나라! 에이!
조명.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정신을 집중해서. 눕히면 악기.
알겠어.
귀를 기울여봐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여기 여기.
알겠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간다. 알겠어.
눕히면 악기.
지금이요! 간다.
나름 성과
준비. 지금이요!
어, 뭐 보는 거야? 여기 여기.
지금이요!
여기에요.
타겟 확인. 내게 맡겨. 조명.
별거 아니죠.
진정해주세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조명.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눕히면 악기.
조명. 간다.
나름 성과가 있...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어? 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 산산조각나. 에이!
눕히면 악기.
지금이요!
귀를 기울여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내게 맡겨. 알겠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발사! 지금이요!
천군 만마의 기세를.
알겠어.
나름 성과.
준비. 지금이요!
여기에요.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천군 만마의 기세를.
지금이요!
여기에요.
그래.
나름 성과가.
확인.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간다. 존명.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어? 여기, 여기!
지금이요!
에이!
느끼는 악기.
알겠어. 기회다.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오! 뭐뭐
타겟 확인. 간다. 존명.
별거 아니죠.
여기, 여기!
알겠어.
에이!
귀를 기울여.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여기에요. 느끼는 악기.
지금이요!
귀를 기울여봐요. 느끼는 악기.
지금이요! 간다.
빼어난 전술이었습니다. 승전 축하곡을 연주해드릴게요.
뿅뿅! 명령.
진리와 정음을 바치리.
뿅뿅!
명령을.
안 아파요. 아프면 슥.
목별의 장면. 놓치지 않아요.
저기 모두를 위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배치 완료.
사격 측 타겟 확인.
명령을.
이것이 당
별거 아니죠.
어라라.
명령을.
봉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명령을.
목별의 장면.
별거 아니죠.
뿅뿅.
명령을.
안 아파요. 아프면 손 드세요. 어라라.
별거 아니죠.
뿅뿅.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저기 모두를 위해?
배치 완료. 사격.
어라라.
명령을.
양호.
명령을.
떨어져. 별똥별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
별거 아니죠.
수고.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뿅뿅.
알겠습니다.
네. 명령을.
목별의 장벽.
별거 아니죠.
네. 명령을. 명령을.
안 아파요. 아프면 손 드세요.
진리와 정음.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모두를 위해.
뿅뿅.
명령을.
떨어져라.
별거 아니죠.
어라라.
명령을.
수고.
별거 아니죠.
네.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어.
네.
배치 완료.
사격 즉 타겟 확인.
명령.
수고.
명령.
안 아파요. 아프면 손 드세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물결에 잠겨라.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덕분에 하고 싶은 걸 할 시간이 생겼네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꼼짝.
작전 수행 중.
돌격! 어... 에? 예! 예! 이제부터 꼼짝.
알겠습니다.
Thank you! 돌격!
알겠습니다.
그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왜? 팁은 필수야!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분부만 하시지요.
꼼짝.
대청소 시간입니다.
별거 아니죠.
말해봐.
작전 수행 중.
보너스? 넌 내 거야.
별거 아니죠.
<laughs> 단결. 반드시 모두를 지켜낼게요. 꼼짝마.
기꺼이.
이제부터 서 지금 갈게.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등 뒤는 맡겨주십시오.
별거 아니죠.
말해봐. 단결. 꼼짝마.
기꺼이.
돌격. 꼼짝마.
기꺼이.
별거 아니죠.
말해봐. 팁은 필수야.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분부만 하시지요.
어... 에? 꼼짝마.
알겠습니다.
별거 아니죠.
예! 말해봐.
작전 수행 중.
자기 몸은 스스로 지켜야지. <laughs>
별거 아니죠.
어... 이제부터? <laughs> 이제부터? 꼼짝마.
기꺼이.
다들 응원해줘.
별거 아니죠.
단결. 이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팁은 필수야.
작전 수행 중.
꼼짝.
언제든 괜찮습니다.
예.
별거 아니죠.
예. 꼼짝.
기꺼이.
별거 아니죠.
단결. 반드시 모두를 지켜낼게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언제든 괜찮습니다. 명을 받듭니다. 주인.
별거 아니죠.
말해봐.
기꺼이.
자기 몸은 스스로 지켜야지. 예.
별거 아니죠.
분부만 하시지요.
꼼짝.
작전 수행 중.
별거 아니죠.
단결. 꼼짝. 돌격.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팁은 필수야.
분부만 하시지요.
꼼짝.
오물을 소독합니다.
지금 갈게.
별거 아니죠.
다들 예. 다들 꼼짝.
작전 수행 중.
Thank you.
별거 아니죠.
단결.
작전 수행 중.
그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사명 완수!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